10월 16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 호세아 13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좀 길지만 같이 교독하고 몇 가지 부분만 함께 나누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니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는 연기 같으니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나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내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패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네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벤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중요한 메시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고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다. 이게 이제 대비적으로 등장을 합니다. 이 본문의 내용이 정말 중요하죠. 이런 하나님을 너희가 떠났다. 그래서 오늘 본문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것은 그러므로 결국 너희는 너희 스스로가 하나님을 떠난 것 때문에 자초한 심판과 징계 가운데 있게 될 것이다. 다시 경고하는 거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선지자의 경고는 사실은 심판과 징계를 경고하죠. 근데 심판과 징계를 받게 하기 위해서 경고하는 것이 아니라 심판과 징계를 피하게 하기 위해서 경고하죠. 돌아오라고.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이 선지자의 마음, 선지자를 통해 돌아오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경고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 이 진심과 중심을 기억하면서 이 본문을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몇 가지만 좀 살펴보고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크고 강했던 에브라임, 이걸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크고 강하면 사실은 굉장히 좋을 것 같지만 그때부터 한 가지 위험이 따라요. 그게 뭐냐 하면 이 크고 강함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하면 겸손해지겠죠. 그런데 이 크고 강함이 나로부터 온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교만해지겠죠. 그래서 1절에 이렇게 돼 있죠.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이 모든 크고 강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것이야, 나로부터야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이 교만은 결국 무엇을 하게 됐는가? 이제 하나님 없어도 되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그 크고 강함이 온 것이 아니니까 이제 하나님 없어도 되는 거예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멀리하면 내가 만든 우상에게로 가까이 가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1절 하반절에 보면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우상에게 가까이 가는 거죠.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됐냐면 망하였거늘. 아주 패러다임이 분명하죠. 망하는 지름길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 하나님이 주신 권능을 부정하고 스스로의 힘과 권능이라고 생각하는 교만에 빠지는 거예요. 교만에 빠지니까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 대신 내가 만든 우상을 가까이 하게 되는 거죠. 우상을 가까이 하면서 결국 몰락의 길을 걷게 되죠.
잠언 16장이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는 것 같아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그리고 이 본문의 시대에 사는 사람, 이미 이제 솔로몬의 시대에 쓰여진 것이기 때문에 다 배워서 알고 있고 들어서 알고 있고 암기하고 있는 내용들이죠. 근데 문제는 아는 것에서 멈춘다는 거죠. 그걸 자기 인생에 적용하지 않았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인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크고 강하기 전에는 교만함이 없잖아요. 크고 강하기 전에는 하나님 붙들잖아요. 그러니까 크고 강하기 전에는 망할 일도 없는 거죠. 그런데 이 크고 강함을 하나님이 은혜로 선물로 주셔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 결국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으면 우리가 더 견고해지고 더 흔들림 없는 신앙을 갖게 될 것 같지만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걸 이 본문이 보여주는 거죠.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크고 강하게 되었을 때 오히려 더 하나님을 잘 붙드는 사람이 있고, 크고 강하게 되었을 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브라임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망하는 길로 가는 사람들이 있고, 이 둘 중에 어느 사람이 될 것이냐는 우리의 결정인 것 같아요. 후자가 아니라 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향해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는가? 오늘 네 가지로 이 본문이 보여주는데 4절, 5절, 6절, 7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네 가지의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본문이 보여주는데 4절에 보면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다. 분명하죠. 너희의 하나님은 나이다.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 나오는 게 뭐냐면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나는 너희의 구원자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6절에 보시면 5절과 6절에 보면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그들이 배가 부르니.
광야에서 누가 먹을 걸 주셨죠? 누가 마실 걸 주셨죠? 하나님이잖아요. 만나 메추라기. 그리고 늘 하나님께서 물을 허락해 주셔서 먹었잖아요. 이 본문에 보여주는 게 너희의 공급자는 하나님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을 광야는 사실 되게 위험한 곳이잖아요. 근데 그 광야로 인도해 가시면서 보호해 주시잖아요. 그 민수기 21장에 등장하는 이제 불뱀 사건이 있죠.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불뱀을 보내셔서 심판하시는 장면이 등장을 하는데, 생각을 해보면 그 민수기 21장 광야에 있는 그 불뱀은 사실은 그 지역에만 있는 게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어디에나 있던 거예요. 그런데 왜 그때에만 그 불뱀 떼가 나타나서 사람들이 그런 어려움을 당했을까 생각을 해보면 그 전에 하나님께서 불뱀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해 주셨던 시간과 기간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희의 보호자인 거죠. 정리를 해보면 네 가지 하나님의 모습이 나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어떤 분이셨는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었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자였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공급자였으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보호자였던 거죠. 이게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했는가? 이거 말하고 싶어서 지금 요거 얘기하는 거거든요. 6절 하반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릴 만큼 그들의 인생에 안정적인 뭔가가 찾아오게 된 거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에 들어간 이후. 더 이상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지 않아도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물을 먹지 않아도 되는 모든 것이 안정되고 풍요롭고 평화로운 때를 지내게 된 거예요. 그러면 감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오히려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할 것 같은데, 이제는 나의 공급자가 되지 않아도 되고, 나의 보호자가 되지 않아도 되고, 나의 구원자가 되지 않아도 되거든요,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 없는 존재로 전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잊게 되는 거죠. 이 본문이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인간의 죄가 무엇인가를 보여줘요. 이스라엘의 죄가 무엇인가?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를 무엇 때문에 잊냐 하면 하나님이 풍성하게 주신 것 때문에 잊어요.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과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의 모든 소산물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필요 없는 거거든요. 되게 아이러니한 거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에 사람들은 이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 없다. 왜요? 이게 있으니까요. 인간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무엇을 보는 존재인가를 생각해보면 내 손에 있는 걸 보는 것 같아요. 이걸 누가 주셨는가는 보지 않는 거죠. 가끔 매스컴이나 신문 또는 뉴스에 그런 기사를 많이 받게 돼요. 부모의 재산이 상속되기 전의 자녀의 모습과 상속이 끝난 이후에 자녀의 모습이 얼마나 다른지. 물론 대개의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만 이제 미리 미리 형제들과 부모 자녀 간의 합의와 동의 하에 의해서 부모님이 다 살아계실 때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정리되기 전의 모습과 정리된 이후의 모습이 얼마나 다른지 신문지상에서 매스컴에서 뉴스를 통해서 우리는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것이 정리되기 전에는 그것이 부모에게로부터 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좋은 마음을 갖지만, 그것이 정리된 다음에는 그것을 주신 부모님을 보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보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부모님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하는 거죠. 오늘 본문에 하나님을 잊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을 가나안에 가서 받았잖아요. 그 다음에 사람들은 하나님 패싱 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걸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신 가장 좋은 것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오늘 본문의 사람들인 거잖아요. 혹여 우리가 그렇지 않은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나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귀하게 보는 사람인가? 그것을 주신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기는 사람인가? 나는 받기 전과 받은 후에 동일한 모습, 동일한 태도, 동일한 자세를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사람인가? 이것은 우리 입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거죠. 이것을 잘못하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되는가? 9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가나안 땅 전체를 얻게 될 때 하나님이 도우셔서 다 얻었잖아요. 근데 이제 하나님 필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오히려 바알 숭배, 아세라 숭배에 빠져서 하나님을 적으로 만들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남은 게 뭐냐 하면 끝난 거죠. 패망. 이것밖에 남은 게 없는 거예요. 가장 지혜로운 선택, 지혜로운 계산은 뭐냐 하면 여전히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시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좀 더 정확히 말하면 내가 하나님 편이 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나의 적으로 만드는 게 최악의 선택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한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림으로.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는 순간 하나님은 나의 우군이 되지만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적군이 될 수 있다는 걸 이 본문이 보여줘요. 하나님 스스로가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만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이것이 잘못된 선택이라는 걸, 이것이 잘못된 계산이라는 걸 알려주시는 방법이 뭐냐 하면 그들에게 끝을 경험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끝에 있을 심판과 징계를 통해 다시 돌아오게 하는 거. 어제 본문에 의하면 야곱의 인간적인 계산 끝에 야곱이 경험한 게 뭐냐 하면 실패자의 인생, 고난의 20년을 경험하잖아요. 근데 그 고난의 20년 동안 야곱이 많이 바뀌잖아요. 하나님을 붙드는 사람으로. 결국 이 본문이 너가 패망했다. 그 이유는 너를 도와준 나를 대적으로 만들었다 라고 하는 게 이게 굉장히 슬픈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되면 안 되지만 이렇게 되었을 때 너에게 패망이 있다는 건 사실은 심판과 징계가 아니라 그 다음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희망의 메시지, 소망의 메시지로 볼 수 있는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실한 모습으로 대하셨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대하지 않죠. 우리는 하나님을 잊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고 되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보여주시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아, 이런 벌 받지 않기 위해 잘해야 되겠다, 이렇게 적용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아, 우리가 이런 실수를 할 때도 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실패를 경험하게 하고 어려움을 경험하게 하고 패망을 경험하게 하는 이유는 그 다음이 있기 때문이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호세아가 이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본문의 메시지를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서 긍정의 메시지로 우리에게 적용하는 일이 필요한 거죠.
한 군데만 좀 더 보고 싶은데 여러분 10절 말씀 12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10절부터 12절 시작. 전에 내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를 주소서 하였느니라. 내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사사시대가 끝나고 사람들이 사무엘에게 우리도 왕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부탁해서 왕을 주십시오. 이 얘기했죠. 사무엘이 알려줍니다. 너희의 왕은 하나님이다. 너희에게 인간의 왕이 세워지는 순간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너희가 너희의 왕 대신 하나님을 버린 거라는 반증이 된다. 그래도 괜찮겠냐? 사람들은 그걸 원하죠. 그래서 사무엘은 비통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죠. 근데 하나님이 허락하시잖아요. 사람들이 원했던 대로, 이스라엘이 원했던 대로 하나님이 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결론은 어떻게 됐는가? 오히려 세워진 왕들 때문에 문제가 생겼죠. 네. 사울로부터 시작해서 북왕조 전체 왕들, 남왕조 전체 왕들. 분열이 된 이후에, 그렇죠? 단일왕국 시대의 뭐 세 명의 왕도 각각의 뭐 공과 사가 분명히 있지만 이 이후에 분열 왕국 이후에 북이스라엘 남유다 다 무엇이 가장 큰 문제였냐면 왕들이 가장 큰 문제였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는가? 패망에 이르죠. 이 본문이 보여주는 건 뭐냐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게 진짜 좋은 건가? 사람들이 하나님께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그렇게 해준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결국 안 좋게 됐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될 줄 알았으면 하나님 해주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더 나쁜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잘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없거든요. 인간의 문제는, 인간의 죄는 끊임없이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걸 아뢰어드리고 그걸 이루려고 해요. 하나님을 설득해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려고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하나님이 허락하셔도 그것을 은혜와 평강 가운데 잘 유지하고 지켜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거를 바라고 구하는 거죠.
내가 컨트롤할 수 없어요. 감당할 능력이 안 돼요. 그 수준이 안 됩니다. 능력이 안 되는데 그 능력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많은 사람들은 그걸 기대해요. 내 능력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그 자리에 걸맞게 내가 성장하고 성숙할 것이다. 그런 사람 얼마나 보셨습니까? 별로 많지 않아요. 오히려 어떤 사람이 훨씬 많냐면 내 능력보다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이 자리에서 이 사람이 어떻게 추락하게 되는지, 이 사람의 본심과 이 사람의 모습이 어떤지 고스란히 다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결국 추락하게 돼요. 감당하지 못하는 자리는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그의 능력이 어떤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 본문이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면 우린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이 풀려지는 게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대로 내 인생에 가는 게 가장 좋은 거다. 이걸 반면교사의 본으로 보여주는 거죠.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줬지? 근데 결론은 어떻게 됐어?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확인시켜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11절, 12절. 내가 너희에게 세워준 왕 때문에 내가 분노했다. 그리고 그 왕들 때문에 너희는 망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에브라임, 북이스라엘 너희의 모든 불의, 죄를 내가 다 저장했다. 내가 다 보고 있다. 내가 다 기억하고 있다. 지금 이거잖아요. 이들을 보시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내가 저럴 줄 알았다. 네, 내가 저렇게 될 줄 알았다. 그때 하나님 찾았어야 되는데 그때 하나님 안 찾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건 하나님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인생을 하나님을 동원해서 이루어낸 사람들이 결국 가게 되는 인생의 끝지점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 본문을 거꾸로 우리에게 적용할 필요가 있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는 게 우리에게 좋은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계속 찾고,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계속 구하고, 그래야 우리가 교만하지 않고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이 본문 10절부터 12절에 있는 내용을 거꾸로 적용해서 반면교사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일이죠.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하지 맙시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제시해 주시는 분임을 믿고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인생을 사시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